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삼성라이온즈 대 키움 히어로즈의 올 시즌 열한 번째 맞대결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케이블 세터진 변화가 있습니다. 류지혁 일 번 타자와 이성규 이 번 타자가 자리를 잡겠고 중심 타선의 구자욱, 박병호 그리고 지명 타자 데이빗 맥키넌, 왼손 이승현 투수 여덟 경기에서 삼 승 삼 패 사 점 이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 케이블 세터진 일 번의 이주형 타자, 이 번 지명 타자 로니 도슨, 클린업 트리오 삼 번 김혜성, 사 번 송성문, 오 번 타자 고영우고요. 현재 리그 다승 공동선두 칠 승 삼 패 열두 경기에서 거두고 있는 삼 점 사사의 평균 자책점. 풀카운트 타격 밀어냈습니다. 좌중간에 안타. 자, 선타자 류지혁. 오, 이 루까지 넘보는데요. 갑니다. 공도 이 루에 이 루에 슬라이딩. 리드오프 류지혁의 이 루타. 노아웃 주자 이 루.
아, 지금 단타를 거의 뭐 이루타로 발로 만들었다 할 정도로.
호 그리고 타격.
그렇죠. 직전에 그 빠지는 유인구, 좋은 유인구였는데 이제 참아내니까 승부가 들어왔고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또 결대로 밀어냈잖아요.
네네.
무리하지 않고.
높은 공 따라 나옵니다. 스윙 삼진. 자, 삼 번 타자 구자욱입니다. 이번 시리즈에 홈런도 있고요. 때렸고 투수키를 넘깁니다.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중전 적시타. 류지혁 삼 루 지나서 홈으로 여유있게 발걸음을 옮겨놓습니다. 선취득점 삼성라이온즈.
네. 이승현 캐스터가 금방 소개해 주셨지만 홈런도 있고 타격감도 사실 구자욱 굉장히 좋잖아요.
네.
최근 다섯 경기도 삼 할 오 푼대였는데 지금도 무리하지 않고
쓰리 투 주자 스타트 스윙 삼진 이 루에 갑니다. 태그 아웃입니다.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 번에 올라가면서 자, 에이수스가 일단 일 회를 정리합니다.
아, 거기서 변화구로 헛스윙을 끌어냈고 뭐 풀카운트 스타트를 끊었지만 지금 송구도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낮았어요. 골라나갑니다. 도슨 볼넷. 자, 낮은 공 갖다 맞췄고 일루수 끊어놓습니다. 박병호 이 루 연결. 선행자 포수아웃.
어,
자, 안타성 타구를 지우는 박병호의 수... 아,
아, 발이 좀 이렇게 약간 헛디디듯이 미끄러졌죠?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laughs> 와, 그래도 해-, 잡아줬어요.
아, 밑으로 덮어주면서
네.
음, 자, 골라 나가는군요.
고영우도 아까 설명해 주셨지만 오늘은 삼루수, 뭐 어제는 유격수 이런 식으로 계속 되고 있고.
자, 몸쪽 공을 때려받고 좌측에 떠올랐습니다. 좌익수 구자욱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이 루와 일 루.
삼성은 오늘 네 명의 선수가 새롭게 엔트리에 들어오고 엔트리에서 빠졌습니다.
몸쪽 삼진입니다.
선수가 삼진당했던 그 코스거든요.
네.
그때는 이제 물론 왼손 타자니까 바깥쪽이고 지금은 몸쪽 꽉 차게 들어왔어요.
네. 오투 스윙! 두 타자 연속 탈삼진 투아웃.
제구까지 되는 투수라 사실 힘 있는 중심 타자들도 만만치 않거든요.
예. 바깥쪽 이번엔 들어왔습니다. 선체로 삼진. 투구수 아홉 개까지는 아니었습니다만 케이케이케이. 아직 스코어는 일 회에 만들어졌던 일 대 영. 선두 타자 김영웅 초구 때렸습니다. 삼 루수 키 넘었어요. 왼쪽 안타. 헤이수스의 카운트. 거칩니다. 스윙 삼진.
자, 백오십 킬로미터가 찍히는 오늘 가장 빠른 공이었습니다.
네. 자, 주자 스타트. 빠졌습니다. 볼넷. 주자 이 루와 일 루. 자, 한 글자 차이인데 뉘앙스가 다르죠. <laughs> 오늘도 이기자. 오늘은 이기자. 원 앤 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입니다.
어, 맞았죠.
오! 네.
굉장히 빠른 공과 변화구의 차이 없이 똑같이 이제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당겼어요. 빠져나갑니다. 왼쪽 안타. 삼 루자 득점. 이 루주자 홈에 들어왔습니다. 라이온즈가 자랑하는 만루의 타자 이성규 올 시즌 만루에서 칠 타수 오 안타째 이 타점 적시타 스코어 삼 대 영입니다.
자, 이번 승부는 다소 의외입니다. 빠른 공을 굉장히 잘 치는 이성규였고,
자, 오늘 득점권 삼성라이온즈 백발백중입니다. 풀카운트에서 높습니다.
이번 이닝 공이 좀 날립니다.
네, 맥키넌 아홉 타석 연속 무안타입니다. 범타 끌려 나왔습니다. 결국 삼진.
교체한 구단드림이 나왔고
네. 자, 바운드볼 튀었습니다. 박병호 공 위치 보면서 이 루까지 천천히 들어갑니다. 김영웅 선수가
자신의 맥스까지 차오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십구를 넘어가요.
네.
구십일 구째인데 깊었네요. 김영웅 볼넷. 자, 육 회 등판에서 현재 아웃카운트 하나 챙기고 있고, 자, 내려갑니다. 헤이수스가 오늘의 임무를 마칩니다. 칠 홀드. 현재까지 사 점 공오의 평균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깁니다. 강민호 타구 왼쪽 빼어버립니다. 담장 직격. 앞선 주자 한 명 홈을 밟습니다. 역시 팀이 필요할 때 응답하는 타자 강민호의 적시타. 한 점 더 도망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스코어 사 대 영입니다.
베테랑의 노림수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한 것 같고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멀리 뻗어요.
꽤 멀리 가는데요.
오른쪽 담장 때립니다. 빠른 발의 김혜성은 이 루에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이 루타.
김혜성은 쉬어가는 날이 없어요.
네. 때렸고 투수가 잡습니다. 공교롭게도 여기서 잡혔고요. 이 루와 삼 루 사이 런다운. 자, 김혜성이 송성문 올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삼 루 태그아웃. 사이에 타자주자 송성문은 이 루로 갔습니다. 자, 오 번 타자 고영우 선수 타석인데 대타 이원석 선수. 자, 이원석 대 이승현은 한 차례 맞대결 일 타수 무안타의 전적이 있습니다.
아, 또 들어왔어요.
루킹 삼진! 삼 구 때렸고 땅볼입니다. 이 루수 앞으로. 일 루에서 쓰리아웃. 잔루 이 루. 육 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 피칭까지 완성해놓는 이승현입니다. 풀카운트. 바운드 볼입니다.
아,
안주형 볼넷. 오늘 사사구로만 멀티출루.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헛스윙 삼진.
확실히 찍히는 구속에 비해서 공에 힘이 있어요. 세 번째 잡힌 공도 상당히 잘 맞은 공이었거든요.
밀어 때렸습니다. 좌익수 앞으로 안타. 구자욱 삼 안타 게임. 이 구째 걷어냈고 높게 멀리 깊게 박병호.
아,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고척의 맹주. 통산 고척에서 터뜨리는 쉰한 번째 홈런. 자, 이 경기에 쓰리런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아, 관중석 상단.
박병호. 오 분.
십오 홀드 일 승 무패 삼 점 이공의 평균 자책.
네, 베테랑들이니까 또 여름을 잘 나겠죠.
그렇습니다. 자, 원성준 칠 번 타자가 선두 타자고요. 잡아당겼습니다.
어.
빠른 타구 일 루 강습 뚫고 나갑니다. 자, 원성준 이 루까지 도전하고 있습니다. 공도 이 루에 승부가 되지 않습니다. 원성준 먼저 도착. 네, 이제 새로운 영웅으로 거듭나고 있는 원성준. 어제는 안타 없이 타점만 있었습니다만 오늘 다시 안타를 재개합니다.
네. 아, 진짜 타구가 속도가 빨랐습니다.
네, 그야말로 뭐 총알 같은 타구. 패스트볼 슬라이딩. 이정후 선수의 헬멧을 물려받아서 네, 기운을 <laughs> 받고 경기를 치르고 있는 원성준입니다.
네네. 키움의 포수 미래도 좋아요.
자, 투투에서 받아 때립니다. 김건희 중전 안타. 삼 루 지났고 원성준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영의 침묵에서 힘을 꺼내들고 있습니다. 김건희의 적시타 한 점 만에 합니다. 스코어 칠 대 일. 진짜 어엿한 프로 선수입니다. 삼 구째 당겼습니다. 삼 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타자 주자가 모두 살아남습니다. 사 구 깎여 맞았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전력으로 내려옵니다. 잡았어요. 이성규.
지금도 콜플레이를 크게 했어야 돼요. 아마 했겠죠.
네.
그러니까 잘 안 돼버리면 때로는 충돌 나오고 뭐 공 떨어지고 또 심지어 부상까지 오는데.
초구부터 공격적으로 파울.
오,
<laughs> 원태인 선수가 <laughs> 너무 놀랐습니다 지금.
맞은 거 아니죠?
오.
어, 넘어졌군요. <laughs>
네. 저게 또 갑자기 놀라다 보면 근육도 놀, 예, 같이 놀랄 수도 있고, 예.
어, 그럴 수 있죠. 아, 무릎을 살짝 부닥친 모양이에요.
<laughs> 좀 민망해서 그런지 땀도 나는 것 같습니다. 원태인. 때렸습니다. 땅볼 힘이 없습니다. 투수가 주워들고 안전하게 아웃카운트 하나, 일 루에서 투아웃. 그 사이에 주자들이 모두 득점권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삼 루와 이 루입니다. 움직임을 삼성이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요.
결국은 네.
쉬운 공 안 줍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이재윤은 올 시즌 서른 번째 등판이고요. 세이브 하나와 홀드 열네 개, 삼 승 사 패, 이알에이는 삼 점 이칠. 삼 연승을 원하는 키움의 오늘 경기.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 우중간에 와!
아, 이걸 잡아요.
이성규!
이성규의 더 캐치!
야, 오늘의 게임 세이버입니다.
잘루말루! 삼성은 실점을 한 점에서 멈춥니다. 강민구 코치가.
<laughs> 강민구 코치가 더 좋아하네요.
<laughs> 네. 와. 이게 이번 시리즈 크레이지 모드의 송성문을 잠재우는 수비였습니다.
야, 정말 슈퍼 캐치입니다.
네. 스물여섯 경기에서 홀드 여덟 개, 이 승 일 패의 성적, 평균 자책점 삼 점 오팔을. 초구를 때렸고 땅볼 애매한 위치 일루수 잡아서 바로 연결합니다. 일루에서 세이브예요.
야, 제구도 그렇고 사, 오에 조금 흔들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도슨의 타구가 외야에 높게만 떴습니다. 좌익수 처리. 투아웃. 원투 나가다 멈췄습니다. 스윙이 인정이 됩니다. 삼진 쓰리아웃 그리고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칠 대 일, 여섯 점 차. 전날 그리고 그 전날 패배 이 연패 설욕을 하면서 한 주를 마무리하는 삼성입니다.
네, 연패에 빠졌던 삼성인데 오늘은 일단 선발 이승현의 활약이 정말 두드러졌고요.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줬고, 아, 이성규 선수가 만루에서 타석에서 만루에서 수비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하면서 오늘 연패 끊는데 아주 일익을 했습니다.